자, 근데 주의할 점은 기름이 어느 정도 가열이 돼야 돼요. 이게 가열이 되는 거는 살짝 손에 물 조금만 묻혀서 이렇게 탁 하면 이런 소리가 나면 예, 가열된 거니까.
우와.
자, 예.
네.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나요? 됐나요? 자, 이걸 예, 통째로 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잘 볶아주세요. 이렇게 계속 계속 저어주세요.
아, 궁금하네. 이게 튀김 옷이 없는데. 예? 진짜. 셰프님. 야, 이거 궁금하네요, 이게.
그러게요. 이게 그냥 전분이랑 달걀물만 묻히고.
예, 이렇게. 예, 계속 이렇게 볶아주시고.
근데 집에서 만들기 쉽겠다. 그죠?
예.
아, 쉬워요. 예, 쉽고. 자, 이거 익고 있는 사이에 소스 만들게요. 소스.
야, 이거 궁금하다, 진짜.
아니, 노릇노릇하게 익고 있고.
지금
예.
수강생들 다 잘하고 있죠?
우리 노현성 군, 신동 노현성 군.
예, 문제 있으면 말.
잘 되고 있나요?
네.
아, 역시 남달라요, 포스가.
잘해요, 잘해. 셰프님, 근데 약간 튀겨지는 소리도 나네요.
예, 이렇게 해서 수분을 조금 말려주고 잠깐 이제 지금 어떻게, 지금 아직도 볶고 계시죠?
네.
예.
네.
이렇게 새우가 이제 빨갛게 익는다 싶으면 건져주세요.
새우가 익으면, 빨갛게 익으면 건지고.
아, 근데 맛있겠다, 진짜.
아, 조세호 씨처럼 저렇게 쓸데없이 막 돌릴 필요 없어요. 그냥 이게 후라이팬에서 떨어지면 열이 날아가니까 그냥 계속 올려놓고 지세요.
아, 그래요? 아, 네네네.
아, 저요?
예.
자, 현재, 뭐야? 5시 48분이에요? 48분 지나고 있습니다.
야, 지금
자, 이제 기름에서 뺄게. 준비 다 됐어. 와, 오늘 수강생.
많은 분들이 셰프님 고정 갔으면 좋겠다고.
야. 야. 자, 이 사람은 이제 쓸데없는 소리 좀 그만하고 빨리. 자, 따라해, 빨리.
네.
아, 자.